내 모든 것을 바쳐 지은 집. 그곳은 쇠창살 없는 감옥이었다. 이 집의 진짜 비밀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가장 잔혹한 배신의 서막. 그리고 두 여인이 존엄성을 되찾기 위해 설계한 치밀한 반격. 지금부터 당신의 상식을 뒤엎을 고부 동맹의 충격적인 진실이 펼쳐집니다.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이 기나긴 이야기에 지금 바로 귀 기울여 주세요. 그날은 제 인생에서, 아니, 어쩌면 제 평생의 역사를 통틀어 가장 빛나던 날이었습니다. 아들 민수와 며느리 지은이가 제 손을 양쪽에서 꼭 잡고 문 앞에 서 있었지요. 두 손의 온기가 제 가슴으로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집의 1층 전체는 오로지 저만을 위한 공간이었습니다. 거실 창밖으로는 제가 평생 꿈꿔온 햇살이 가득한 넓은 정원이 펼쳐져 있었고요. 아들 민수는 제 어깨를 감싸 안으며 마치 평생의 숙제를 끝낸 것처럼 환하게 웃었습니다.
어머니, 이 집은 어머니의 세상이에요. 저희가 돈 벌어서 호강시켜드릴게요. 이제 편히 사세요. 저희가 효도할게요.
그 말 한마디에 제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40년 교사 생활을 마무리하며 받은 퇴직금, 그리고 남편과 함께 아껴 모아온 적금까지 저는 그 모든 것을 이 집에 쏟아 부어야 했습니다. 액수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집이 제가 사랑하는 가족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 그리고 그들이 제게 돌려줄 효도의 완성이라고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이 집은 제 노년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제 인생은 아주 조용히 그리고 서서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집은 효도 주택이 아니라 쇠창살 없는 감옥이었지요.
거실 한쪽 구석, 손바닥만 한 인공지능 스피커가 있었습니다. 처음엔 편리했어요. 어머님, 말씀만 하세요. 음악도 들으시고 조명도 조절되니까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나지 않아 그 스피커는 저를 2층으로 호출하는 벨이 되었습니다. 가장 조용하고 가장 차가운 감시 장치였지요.
어머님, 2층 화장실에 휴지 좀 채워주세요. 허리가 아파서 내려가기 힘드네요.
그 벨소리가 울릴 때마다 제 가슴은 철문이 닫히듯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TV를 보다가 밥을 먹다가도 울리는 띵. 명령은 점점 사소하고 반복적으로 변했습니다. 냉수 한 잔, 거실 식탁 위 신문 치우기, 2층 베란다 빨래 걷기. 제가 평생 헌신하며 지켜온 존엄성은 그 전자음 한 번에 매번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명령이 저를 부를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들은 점점 바빠지는 척했습니다. 회사 일이 바쁘다고 했지만 2층에서 들려오는 TV 소리와 지인들과의 통화 소리는 너무나 여유로워 보였죠.
엄마, 요즘 지은이도 힘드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제가 일에 집중해야 우리가 편해지죠. 회사가 너무 바빠요.
그의 눈빛은 이미 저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그 말 뒤에는 늘 이해해달라는 부탁이 있었지만 그 부탁은 점점 더 제발 조용히 해달라는 노골적인 경고로 변해갔습니다. 저는 1층에서 조용히 잊혀져 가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아들이 늦게까지 회사 일을 한다며 서류 가방을 거실에 두고 간 밤이었습니다. 저는 습관처럼 그 가방을 정리하다가 무심코 두꺼운 서류 한 뭉치를 발견했습니다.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펼쳐든 종이 위 낯선 활자들이 천천히 제 눈에 박혔습니다. 근저당 설정 계약서, 사채 차용증. 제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모두 제 이름 최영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종이가 구겨지며 제 심장이 함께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이 저를 위해 이 집을 지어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가진 전부를 털고 심지어 빚까지 내게 하여 그들이 집을 지은 것이었습니다.
어머니 명의로 해야 대출이 잘 나와요. 이자가 싸요. 어머니는 편히만 계시면 돼요.
그 달콤했던 목소리가 이젠 악마의 속삭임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돈도, 집도, 그리고 가장 소중했던 존엄도 잃은 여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산 것은 효도가 아니라 노예 계약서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아들에게 내밀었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서류를 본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민수야, 이건 뭐니? 왜 내 이름으로 이런 빚이 있니? 설명해봐.
엄마 때문에 다 망했어요. 사업도, 집도 다 어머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왜 이렇게 남의 일에 간섭해요?
그는 제가 상상도 못할 만큼 차갑게 화내며 말했습니다. 제가 물려준 삶을 살고 있는 아들, 제 모든 것을 바친 아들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저를 찔러 죽이는 칼날이었습니다.
제발 제 발목 잡지 말고 1층에만 좀 계세요. 나가서 누구한테 이 이야기를 하면 어머니 명예만 더 실추됩니다. 노망난 늙은이 취급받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해요.
그의 말은 칼날이었습니다. 그 칼이 제 노년의 마지막 희망을 가장 사랑했던 아들의 손으로 잘라냈습니다. 저는 대꾸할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천장을 바라보며 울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2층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 술잔 부딪히는 소리. 그 소리는 마치 넌 이제 우리 아래야, 영원히 고립되라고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저는 침묵 속에서 저를 가둔 이 집의 벽돌 하나하나를 원망했습니다.
1층은 침묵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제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았고 냉장고 모터 소리만이 외로이 윙윙거리는 것이 제 세상의 초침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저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2층 베란다에서 여자의 흐느낌이 낮고 절제되었지만 숨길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넌 아무것도 몰라. 너까지 떠나면 어쩌라는 거야? 이 집이 어떤 집인데. 지은의 어깨가 작게 떨렸습니다. 그 순간 제가 남편에게 맞서지 못하고 울던 제 젊은 날이 오버랩됐습니다. 그녀도 나처럼 거짓 효도로 포장된 감옥 같은 이 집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며느리는 저를 감시하는 벨을 눌러야 하는 또 다른 피해자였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항상 짙은 피로와 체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독한 외로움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저와 똑같이 껍데기만 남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지은은 새벽마다 냉장고 앞에 서서 찬물을 마시며 숨을 고르곤 했습니다. 그녀의 눈은 늘 부어 있었죠. 며칠 동안 우리는 단지 눈빛으로 서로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저는 그 눈빛에서 살려주세요라는 무언의 비명을 읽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저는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따뜻한 생강차를 내밀면서요. 지은아, 잠이 안 오니? 너무 힘들어 보이는구나. 차 한 잔 마시고 잠시 앉아 있자.
어머님, 저도 알아요. 민수 씨가 하는 일도 그리고 이 집이 우리 모두를 갉아먹고 있다는 걸요. 하지만 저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시 혼자가 될 자신이 없어요.
그녀의 눈가엔 피로와 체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며느리가 아닌 이 시대에 고통받는 한 여인으로 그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언의 동맹을 결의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복수가 아니라 이 감옥에서 함께 탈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유일한 생존자였으니까요. 우리는 비밀리에 손을 잡았습니다. 이름하여 고부 동맹. 세상에 이런 말이 존재할 줄 몰랐지만 이것은 우리의 존엄성을 되찾기 위한 유일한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민수가 잠든 새벽 2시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며느리 지혜는 아들이 잠든 사이 떨리는 손을 억누르며 그의 서류 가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사채업자와의 통화 녹음 파일, 그리고 사업 비리 정황이 담긴 이메일을 찾아냈습니다. 그녀가 찾아낸 것은 단순한 비리가 아니었습니다. 이 집을 담보로 저희 퇴직금과 제 명의의 빚을 끌어다 쓴 명백한 사기 증거였습니다. 그 과정은 마치 스릴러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아들의 잠든 숨소리, 미세한 소리에도 반응하는 긴장감. 저의 역할은 이 감옥의 열쇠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CCTV 시스템의 관리자 비밀번호를 찾아내 그들의 감시를 우리의 무기로 바꾸었습니다. 저는 인공지능 스피커의 녹음 기능을 작동시키고 아들의 사업 관련 통화를 모두 기록했습니다. 아들은 제가 이 기계를 이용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모든 증거는 USB에 담겨 조용히 프린트되었습니다. 며느리는 불안해하며 떨리는 손으로 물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이걸로 정말 충분할까요? 민수 씨는 변호사를 고용할 거예요. 저는 무서워요.
저는 그녀의 손을 잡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건 복수가 아니야. 이건 우리가 잃어버린 존엄성과 자유를 되찾는 일이지. 민수는 돈으로 너를 위협하겠지만 우리는 진실을 갖고 있다. 진실은 돈보다 강해. 우리는 변호사를 만났고 확보한 증거와 사건의 구조를 분석했습니다. 변호사는 한참 동안 계약서와 녹음 파일을 검토하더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심각했습니다.
어머님 명의의 근저당 설정 계약서와 사채 차용증, 그리고 이 녹음 파일과 비리, 정황 이메일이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이건 명백한 사기, 횡령, 그리고 불법입니다. 두 분이 증거를 확보한 건 정말 현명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온몸의 긴장이 풀렸습니다. 40년 동안 교사로 살아오며 가르쳐온 정의가 이제야 저를 도우러 온 것 같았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이길 수 있겠다는 강력한 희망을 느꼈습니다. 이제 판을 뒤집을 시간이었습니다. 결정의 날이 왔습니다. 아들은 사채업자들과 함께 제 명의로 된 집을 헐값에 팔기 위해 계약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여유로웠습니다. 모든 게 자기 뜻대로 어머니의 마지막까지 착취하며 굴러간다고 믿고 있었지요. 그때 사무실 문을 열었습니다. 저는 며느리 지은과 함께 당당히 들어섰습니다. 아들은 멍하니 저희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습니다. 사채업자들까지 당황한 듯 몸을 움직였습니다. 저는 말 대신 지은에게 눈짓했습니다.
민수 씨, 당신의 사채 거래, 사업 비리, 그리고 그동안 이어온 불륜까지 모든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녹음했고 서류도 확보했습니다. 당신이 이 집을 미끼로 어머니의 존엄성까지 짓밟은 모든 행위, 이 자리에서 밝힙니다. 저는 당신과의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불법 행위로 사용된 이 집은 이제 어머니의 것입니다.
지은이 몰래 어머니 명의로 하면 괜찮아. 나중에 정리하면 되지. 어차피 1층에서 쥐 죽은 듯 지낼 거니까.
그의 잔인하고 이기적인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사채업자들의 얼굴이 굳었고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들은 이제 공포에 질린 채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무릎은 방금 전까지 그가 저에게 누르라고 명령했던 AI 스피커처럼 무력했습니다.
엄마 제발. 나 좀 살려줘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 집은 엄마 거잖아요.
하지만 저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40년 교사 생활, 제가 가르치려 했던 정의와 도리의 목소리가 제 안에서 울려 나왔습니다. 저는 더 이상 어머니가 아니라 옳고 그름을 가르치는 선생의 마음으로 그를 보았습니다. 내가 네게 돌려준 것은 효도가 아니라 파렴치한 기만이었다. 내가 지은 집은 나를 가둔 감옥이었다. 나는 네게 인간의 도리를 가르쳤건만 너는 결국 탐욕을 배웠구나. 그 집은 더 이상 내 감옥이 아니다. 이제 내가 내 죄에 합당하게 감옥에 갇힐 차례다. 그리고 나는 이제야 내 세상의 문을 열겠다. 너는 나에게 용서를 구할 자격이 없다. 그 후로 몇 달이 흘렀습니다. 아들은 떠났고 법적인 절차가 정리되었습니다. 아들이 떠난 집은 처음으로 고요했습니다. 이 고요함이 얼마나 소중한 자유인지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저는 지은과 함께 1층과 2층의 벽에 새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우리는 이 집을 세대 초월 여성 쉐어하우스로 바꿨습니다. 벽에는 더 이상 감시 장치가 없었고 1층과 2층을 가리던 차가운 경계도 사라졌습니다. 나이도 사연도 다른 여성들이 모여 함께 밥을 짓고 차를 마시고 서로의 고통과 상처를 공유하며 살아갑니다.
이혼으로 힘들어하는 여성, 홀로 설 용기가 필요한 여성, 그리고 존엄성을 잃었던 노년의 여성들이 모인 곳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존엄성 회복 상담을 맡았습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노년이 아니라 타인의 상처를 보듬는 동료가 된 것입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명령을 기다리는 1층의 여인이 아닙니다. 지은이는 재택근무를 시작하며 경제적으로 완벽하게 독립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동료이고 자매이고 새로운 의미의 가족입니다. 서로의 시간을 이해하고 스스로 일어설 힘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2층에서 저를 부르는 소리는 차가운 띵 소리가 아니라 따뜻한 목소리입니다. 어머님, 오늘 저녁 메뉴 뭐로 할까요? 2층 거실에서 커피 한 잔 하세요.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노년은 누군가의 효도 상징에 갇혀 의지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다시 정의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당신의 집은 어떤가요? 누군가의 효도 주택입니까? 아니면 보이지 않는 감옥입니까? 스스로 문을 여세요. 그 문 너머에는 당신이 잃었다고 생각한 존엄과 새로운 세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닙니다. 모두에게는 삶을 바꿀 수 있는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폭력과 굴종에 익숙해지지 마십시오. 진정한 효도는 누군가의 자유와 존엄성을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삶에서도 아직 이름 붙이지 못한 자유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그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작은 용기가 당신의 세상을 새로 만듭니다. 당신은 당신 삶의 주인입니다. 언제나 그래왔듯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